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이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은 의미를 찾아 떠나는 기나긴 여정과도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영혼의 깊은 울림에 귀 기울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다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선교의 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하나님의 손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영혼을 위한 깊은 성찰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사야서 예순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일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는 시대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열방이 그 빛으로 나아오고 뭇 왕들이 비치는 그 광명으로 모여들 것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과 유향, 낙타와 양떼, 즉 그들의 수고와 노동의 결실인 온갖 귀한 것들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와 찬송을 전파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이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는 역사적 사건만을 묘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언은 인류 역사상 한 번도 온전히 이루어진 적 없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장엄한 비전입니다. 슬픔도, 폭력도, 어둠도 없는 완전한 회복의 세상. 바로 하나님께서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계획하셨던 낙원의 회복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태초의 낙원에도 일이 있었고 회복될 낙원에도 일이 있다는 점입니다. 열방이 가져오는 금과 은, 수많은 가축들은 모두 인간의 노동, 즉 일의 산물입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 바로 일의 신성함과 존엄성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일을 고되고 하기 싫은 것, 혹은 생계를 위한 어쩔 수 없는 수단으로 여깁니다. 고대 신화들, 예를 들어 그리스 신화의 판도라의 상자 이야기나 메소포타미아 신화에서는 일이 신들이 인간에게 떠넘긴 저주나 고역으로 묘사됩니다.
신들은 쉬기 위해 인간을 만들어 노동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완전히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손으로 흙을 빚어 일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완벽한 낙원인 에덴의 아담과 하와를 두시고 그곳을 경작하며 지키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이는 일이란 본래 하나님의 창조세계 안에서 좋은 삶, 축복된 삶의 핵심적인 부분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체 노동을 천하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훗날 그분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는 로마의 장군이나 그리스의 철학자가 아닌 평범한 목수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러한 성경적 관점은 우리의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첫째, 모든 일의 존엄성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높은 연봉과 사회적 명성을 주는 일만을 가치 있게 여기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낸 그 저력만큼이나 직업에 대한 사회적 시선과 계층 의식이 뚜렷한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광부가 캐내는 금과 은, 농부가 기르는 곡식, 목자가 치는 양떼, 심지어 집을 청소하는 단순한 일까지도 모두 존엄합니다. 마르틴 루터는 하나님은 농장의 하녀가 소저들 짜는 손길을 통해 우리를 먹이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창조 세계를 돌보고 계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직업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세속적인 가치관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일의 목적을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식으로 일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조종사에게 가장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행기를 안전하게 착륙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일을 탁월하게 해낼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꼭 선교사나 목회자가 되어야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속 요셉처럼 믿지 않는 이방 나라의 정부에서 총리로 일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 거룩한 사명입니다. 의사, 법률가, 사업가, 예술가, 주부, 학생. 여러분이 있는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거룩한 소명의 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종종 일이란 본래의 아름다운 목적을 잃어버리고 깨어지고 뒤틀린 모습으로 경험합니다.
창세기에는 또 다른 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바벨탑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도시와 탑을 건설하여 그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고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함께 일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영광과 힘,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 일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분열과 혼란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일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할 때, 즉 일이 영혼을 구원하는 수단이 될 때, 일은 우리를 파괴하는 우상이 됩니다. 내가 이만큼 성공했으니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이 프로젝트만 성공하면 내 인생은 의미 있을 거야. 이러한 생각들은 우리를 끝없는 경쟁과 불안으로 내몹니다. 마치 위대한 재즈 색소폰 연주자 존 콜트레인이 고백했듯이 음악이 그의 삶의 의미였을 때 그 음악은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한 후 그의 음악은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삶의 의미가 되자 그의 일은 비로소 자유로워졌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일과 성공 너머에 있는 흔들리지 않는 가치와 의미의 근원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처럼 영혼의 구원을 위해 일하다가 결국 지쳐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깨어진 일의 목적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이사야서의 말씀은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는 귀향의 노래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민족의 귀향이 아니라 온 인류가 겪고 있는 근원적인 유배 상태로부터의 회복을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 자신을 위해 살기로 결정했을 때 인류는 에덴이라는 안식의 집에서 쫓겨나 쉼없는 방랑자가 되었습니다. 일은 더 이상 기쁨이 아니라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는 고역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영적 유배 상태 속에서 끝없는 피로와 불안, 안식 없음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목수로서 일하셨고 머리 둘 곳 없는 방랑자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와 저주를 상징하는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규하시며 우리가 겪어야 할 가장 깊은 영적 유배와 단절의 고통을 온몸으로 감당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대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셨습니다. 우리 대신 죽도록 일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그를 믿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행위나 업적으로 구원을 얻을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히브리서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가치와 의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이미 확보되었음을 믿을 때 우리의 일은 비로소 자기 증명의 짐을 벗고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찬양의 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단지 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삶 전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일뿐만 아니라 관계 속에서도 특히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을 마치 신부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에게 가는 영적 간음으로 묘사합니다. 이는 우리의 영혼이 본능적으로 사랑하고 경배할 대상을 찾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닐 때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들, 즉 돈, 성공, 명예, 쾌락, 심지어는 가족이나 연인에게서 우리 삶의 궁극적인 의미와 안정감을 찾으려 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의 이야기는 이러한 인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아버지 이삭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형 에서에게 밀련을 이인자로 살아야 했던 야곱. 그는 내면의 깊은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외삼촌 라반의 딸, 아름다운 라헬에게 모든 것을 겁니다. 그는 라헬을 얻기 위해 칠 년의 세월을 며칠처럼 여기며 일합니다. 그에게 라헬은 단순한 사랑의 대상을 넘어 망가진 자신의 인생을 구원해줄 구원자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만 얻는다면 내 인생도 마침내 의미 있어질 거야. 이것이 야곱의 간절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칠 년의 기다림 끝에 맞이한 첫날 밤, 그의 곁에 있었던 것은 라헬이 아닌 그녀의 언니 레아였습니다. 성경은 간결하지만 충격적으로 기록합니다.
아침에 보니 레아라. 이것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라헬을 품에 안고 잠들지만 아침에 눈을 뜨면 그곳엔 늘 레아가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던 완벽한 직장, 이상적인 배우자, 행복한 가정, 그 어떤 것도 우리 영혼의 깊은 갈증을 온전히 채워주지는 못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완전한 만족과 구원을 약속할 수 없습니다.
C S
루이스가 말했듯이 우리 안에는 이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무언가를 향한 날카로운 갈망이 있습니다. 그 갈망은 어떤 성공적인 결혼이나 여행, 학문으로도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침이 되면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라헬은 신기루처럼 사라지고 우리 곁에는 늘 현실이라는 이름의 레아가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희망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은 바로 그 레아, 아무도 원하지 않았던 여인, 사랑받지 못했던 여인을 통해 일하십니다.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얻기 위해 아들을 낳을 때마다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라 기대하며 아이의 이름을 짓습니다. 그러나 네 번째 아들 유다를 낳았을 때 그녀는 마침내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녀는 더 이상 남편에게서 자신의 가치를 찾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은 바로 유다의 혈통을 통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주목하는 아름다운 라헬이 아닌 소외되고 사랑받지 못한 레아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은 강하고 잘난 자가 아니라 자신의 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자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받지 못했던 레아를 사랑하셨듯이 오늘 상처받고 지친 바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세상이 당신을 어떻게 평가하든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부족하게 여기든 하나님은 당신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온전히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찾아야 할 단 하나의 참된 사랑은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가치를 발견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의 것들을 우상으로 삼는 삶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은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하기 위한 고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드리는 기쁨의 예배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상대방에게서 무언가를 얻어내려는 갈망이 아니라 먼저 받은 사랑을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일과 관계, 그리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라헬을 좇다가 레아 앞에서 절망하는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시선을 세상이 아닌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수고와 눈물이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 가운데 하늘의 위로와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